부활 신앙이 뭐길래? 부활이다, 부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을 하고 크리스찬으로서 어, 경건한 인생을 산다, 매주일마다 교회에 나간다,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은데 이 신앙을 갖는다는 것이 유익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이 부활, 부활 신앙에 대해서는 글쎄 그게 뭘까, 고개를 갸웃듯하면서 이거 믿을 수 없다. 특별히 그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어, 예수님이 태어나셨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건 조금 이거는 어, 믿을 수가 없네. 이런 분들이 <laughs> 우리 주변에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안 하더라도 표현은 안 하는데 이제 교회에서 어, 직분을 맡고 교회 다닌 지 오래됐는데 그 사실을 자기의 그 신앙 체험이라고 그럴까? 자기의 그 인격으로 믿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자, 이 부활 신앙이라는 것이 뭐길래 이걸 여러분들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면서 어, 자기 자신이 여러분은 어떠신지, 여러분은 정말로 믿는 건지, 응? 그냥 어, 주일날 교회만 경건하게 에, 참여를 하는 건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어, 신약시대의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 헬라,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그리스 철학이죠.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부활을 어, 부인하고 어, 성도들의 이 부활이 터무니없는 것이다. 어, 이런 건 없는 거야. 이런 건, 이런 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예, 많이 있었습니다. 이 기독교의 부활, 이거는 뭐 뉴스에 나오는 잘못된 소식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성경에 있긴 있는데 왠지 그거는 좀 이렇게 가리고서 어, 믿음 생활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내용은 아닌지 여러분. 자, 오늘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기독교의 부활은 허구인가? 예? <laughs> 그것이 알고 싶다. 뭐 그런 순서 같은데, 에, 첫째로 어, 바이블은 부활의 법이 존재한다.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어, 자, 요한복음 한번 찾아보세요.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인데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이건 한번 찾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성경을 꼭 찾으셔서 밑줄을 그으시고 세 번씩 읽으셔야 돼요. 자, 찾아보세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랑 똑같으네요. 나한테 하신 말씀인가 보다. <laughs> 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믿느냐.
이 겨울에는 가지만 앙상하게 남아서 죽은 것 같이 보이던 나무가 이 봄이 되면은 spring has come, 봄이 오면은 따스한 기운이 이렇게 오면서 봄바람이 불고 그러면은 이 파란 잎이 돋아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록이 무성해지는 자연 현상을 보면은 이 사망의 법칙이 존재하는구나, 또 아울러서 부활의 법칙이 존재하는구나, 이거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 어, 교회 다니지 않고 믿음이 없어도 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을 통해서 그 세상 진리, 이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는데, 이 겨울에는 앙상하게 죽어 보이던, 어, 죽어 보이는 것 같던 나무가 봄이 오면서 이 파릇파릇 잎이 돋아나면서 이 부활의 법칙을 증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누가복음에 보면은 또 이런 말씀 나와요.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독자가 죽은 것을 불쌍히 여기고 그를 살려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거란 말이에요. 예? 또 예수님께서는 죽은 지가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런 샘플들은, 이, 이런 사례들은 앞으로 이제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 부활할 것을 예표하는 어, 그런 증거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첫 열매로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서 죽음의 심판에 이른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친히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청산하셨고 우리를 의, 의롭다고 인정받게 하시려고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셨다. 이게 로마서 일 장 삼 절에 나와요. 로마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 자, 그래서 이제 성경이, 신약 성경이 이제 요한복음은 주로 스토리 위주가 많고 이야기 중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 읽으면 다 이야기니까, 어, 이야기가 쉬운데, 로마서 같은 경우는 사도 바울이 쓴 그 로마서, 어, 사도 바울의 서신들, 로마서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기독교의 교리 중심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한번 읽는다고 해서 쉽게 이해가 잘 안 되고, 어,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이야기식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성령이 들어가죠. 거기에는 이제 성령의 그 역사하심이 들어가는 건데, 책마다 이렇게 조금씩 특징이 있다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증거는 아주 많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가 되고 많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도 했고, 또 주님께서는 감람산에서 오백 명 이상이 되는 그 목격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승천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어, 특별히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이런 말씀이 명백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다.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것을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부활신앙이 뭐길래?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영원하신 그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셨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한번 읽어보면 좋겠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못 찾으신 분도 계시나 보네. 이게 신약성경 뒤쪽에 있어요. 고전하지 마시고, 고린도전서를 이제 고전이라고 그러는데 약자로 찾느라고 아주 고전, 고전하시네. <laughs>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우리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합한 새 사람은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몸은 하나인데 옛사람이 있고 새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옛사람은 어, 예수님과 함께 죽어버렸고 십자가상에서 어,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합한 새 사람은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부활할 때 어떤 몸으로 변화가 될까? 이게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이라는 게 뭐냐? 이거는 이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영광의 형체를 말한다는 거죠. 예수님 안에는 사망의 법을 이긴 이 부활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의 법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부활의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고린도전서가 많이 나오네요. 고린도전서가 이제 그 부활에 대한 그런, 어, 신비스러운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기록해 놓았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부활신앙이 뭐길래 하면서 <laughs> 부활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만 하면은 전도할 때나 불신자들하고 얘기할 때 쩔쩔매기도 했는데, 에, 그렇게, 그렇게 난처한 입장을 취하지 마시고, 어, 성경, 첫째는 성경은 부활의 법이 존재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구나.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구나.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된다. 그래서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합한 새 사람은 내가, 응? 여러분이, 예, 새 사람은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에, 부활의 신앙이 뭐길래 이 귀한 메시지 듣는 여러분들, 어, 부활 신앙 위에 굳게 서서, 어, 영원한 위너, 영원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희망합니다.